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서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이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 먹고 즐거워하는 일에 누가 나보다 성하랴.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저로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주게 하시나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묵상하기 전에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저희들을 부르셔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죄로 더러워진 저희들의 영혼 주님 피로 씻어 깨끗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묵상할 때 성령께서 그 말씀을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지난 주일 저녁 열렸던 연말 음악회 통해서 은혜들 많이 받으셨죠? 예, 사정상 참석을 못하신 분들은 교회 웹사이트에 이제 곧 올려질, 아직까지는 아직 올라가지 못한 것 같은데 연말 음악회 실황을 여러분 꼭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찬송 부르기도 잘했지만 선곡을 잘해서 찬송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그 찬송을 들으면서 가사를 묵상만 해도 우리가 큰 은혜를 받는 그런 찬양제였으니까 여러분 꼭 다시 한번 그 찬양을 보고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시작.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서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 여기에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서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다. Enjoyment, 누림에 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상에 정말 귀중한 것들이 주어져도 그것을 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저 바라보기만 하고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도 많다는 거예요. 누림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Enjoyment, 실제로 자기가 맛보고 경험하고 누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평안, 얼마나 귀중한 것입니까? 그러나 그 평안을 누리는 사람이 있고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정말 마음고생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평안은 인간이 스스로 자기 마음으로 지어낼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이제는 좀 평안하게 살아봐야 되겠다. 마음 크게 먹고 이제부터는 내가 여러 가지 세상 걱정, 불안, 두려움, 또 온갖 번뇌와 상념으로 내 마음을 괴롭히지 말고 내 마음을 평안하게 그렇게 만들면서 살아가봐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한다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죠. 평안은 우리 스스로 지어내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것을 받아 누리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 말씀하시면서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평안은 주님께서 주시는 것을 받아 누리는 거지 내 스스로의 결심과 의지력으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혹시 그런 평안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그것은 그야말로 순식간에 변하는 평안이겠죠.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세상이 앗아갈 수 없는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끼쳐주시고 그 평안을 내가 받아 누릴 때 가능한 일입니다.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어려움 겪을 것 주님께서 다 내어다 보신 거예요. 환난 풍랑 많은 세상에서 내가 흔들리고 휘청거리고 쓰러지고 엎드러질 것을 내어다 보신 겁니다. 세상에서 내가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담대하라. Be of good cheer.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다가 우리가 시험에 들어서 넘어질 때가 있을 때 낙심천만, 이제 다 끝난 거다, 만사와해다, 그렇게 체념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시험이 다가올 수가 있는데 시험에 들었다가 그 시험 때문에 쓰러졌다가 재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 시험을 면제받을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시험은 누구에게나 다가올 수가 있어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신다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평안도 주님께 받아 누리는 것. 잠도 마찬가지. 잠도 주님께서 주셔야 우리가 평안히 밤에 쉴 수 있습니다. 하루 일과 더군다나 연말에 열심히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일을 하고 고난 몸을 침상에 뉘면서 좀 쉬고 싶은데 온갖 욕망과 번뇌로 인해서 내 마음이 산란해져 가지고 아무리 잠을 청해도 잠이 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어떤 육신의 질병이 들어서 너무 계속되는 통증으로 인해서 아무리 잠을 청해도 불청객처럼 잠이 오질 않는 거예요. 시편 백이십칠 편 말씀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무엇을 주시는도다 그랬습니까? 잠을 주신다. 잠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돈 가지고 푹신푹신한 최상급의 침대는 살 수 있을 줄 몰라도 잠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 내가 아무리 숙면을 취할 수 있는 백방의 묘책을 강구했다 할지라도 내가 잠을 자낼 수가 없습니다. 내가 잠을 지어낼 수가 없어요. 잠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주셔야 우리가 받아 누리는 것이다 하는 거죠.
우리가 바라보면 정말 아름답고 즐겁고 감동을 받고, 그리고 이 아름다운 자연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은 얼마나 아름다우시고 능력이 많으실까. 바라보게 되는 그 자연, 지근거리에 있는 태평양 바다, 해안, 아름다운 꽃들, 그다 우리가 지은 것, 우리가 만들어낸 것 아니지 않습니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받아 누리는 거죠. 꼭 돈이 많다고 그것을 더 많이 누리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비비에 수백만 불짜리 view 좋은 집이 있다 하더라도 너무 세상살이에 바쁘고 경황이 없어가지고 정말 눈만 뜨면 바라볼 수 있는 그 아름다운 태평양 바다를 전혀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에게 주어진 것인데 누리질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평범하지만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지는 그 마음에 영혼이 밝아져서 자연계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그 능력과 신성을 바라볼 수 있는, 그래서 진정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또 따로 있다는 거예요. 누가 더 부자겠습니까? 크고 아름다운 집에 살면서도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하고 그저 평범한 삶을 살지만 이따금씩 바라다보는 자연을 그야말로 누리는 사람하고, 날마다 서쪽으로 태양이 지는데 그 저녁 노을과 석양을 바라보며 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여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그 뭔가에 매이고 막혀져서 전혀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으니까요. 바로 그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것들을 다 얻는다고 그것을 누리는 것인가? 그 누리는 것은 어디에서 나온다라고 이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디서 나온다고요? 이십사 절 말씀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이것도 본즉 어디에서 나는 것이로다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거예요. 평안도 하나님의 손에서, 잠도 하나님의 손에서, 자연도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 내가 받아 누리는 거지, 하나님이 안 주시면 우리가 누릴 수가 없어요. 요한복음 삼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칠 절 말씀은 신약성경 백사십육 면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육 면. 요한복음 삼 장 이십칠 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육 면 요한복음 삼 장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다. 하나님이 손에서 나는 것, 우리의 그 누림도 enjoyment도 하나님이 손에서 나는 것. 하나님이 안 주시면 아무리 우리가 애쓰고 누리려고 해도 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으로 떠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못 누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불편한데 우리 존재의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에 불화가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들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어요? 내가 그것을 얻고 획득하고 내 손에 잡았다 할지라도 심령으로 낙을 누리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누리게 해주셔야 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세상에 여러 가지 귀중한 것들이 있지만 정말 귀중한 것은 누리는 거다. enjoyment다. 근데 그 누림 역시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다. 재물이 그 모든 것을 다 누리게 해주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한국에 재벌 이 세가 있었습니다. 이름을 얘기하면 여러분 누구나 다 아시는 그야말로 최대의 재벌 이 세. 누구나 다 부러워할 그런 엄청난 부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
그러나 그 아내가 바람이 났어요. 그래서 남편을 버리고 떠나버렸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많은 돈이 있지만 그 여자를 붙잡지 못했어요. 그 마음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오는 또 다른 여자가 있다 할지라도 자기 영혼, 자기 인격, 자기 마음을 보고 오는 것인지 자기 돈을 보고 오는 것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혼을 했지만 재혼을 하지 못한 상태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그 많은 부가 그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했어요. 분명히 돈은 있지만 그러나 누림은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이십육 절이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저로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주게 하시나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하나님이 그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도 주시고 지식도 주시고 또 뭣도 주신다고요? 희락을 주십니다. Enjoyment를 주세요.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을 안겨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로 그 인생을 살아가는 자는 어떻게 되는가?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저로 모아 쌓게 하시는 것까지는 하시지만 그걸 누리지는 못해요. 대단한 부를 획득하고 축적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누리지는 못한단 말이에요. 아니, 자기가 누리지 못하는 그 부가 어떻게 자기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전도서 이 말씀 우리에게 깨우쳐 주는 것 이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누림이다. Enjoyment다. 근데 그것은 하나님이 손에서 나는 것이다. 하나님이 누리게 해 주셔야 누릴 수 있는 것이다. 근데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으면, 하나님에게서부터 떨어져 나가 있으면, 하나님과 불화 상태에 있으면 아무리 누리고 싶어도 누리질 못하죠. 하나님과 불화한데 어떻게 사람이 마음이 평안할 수가 있어요?
계속 하나님에게서부터 마음이 빗나가고 이탈되어 가는데 어떻게 밤에 잠을 평안히 잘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자연과의 교감을 느끼면서 그 아름다움과 축복을 누리며 살 수가 있겠어요? 지혜도 지식도 희락도 마찬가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인데 그것을 누리게 되는 것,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과 화목하고 싶은데 어떻게 화목할 수 있는 겁니까? 어떻게 화목할 수 있는 거죠? 화목은 회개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떠나갔던 내가 세상 낙을 잡으려고 즐기려고 하나님을 떠나갔던 내가 돌이켜 회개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하나님과 화목해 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그 모든 것들을 누리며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회복은 회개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지니라는 그 마술 램프에서 그 괴물이 나타나가지고 사람이 무슨 소원이든지 말하면 그것을 들어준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남자에게 그 지니가 나타났어요. 내가 너에게 딱 한 가지만 줄 테니까 그것을 이야기하라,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돈하고 여자를 오퍼를 했다는 거예요. 사람이 고민을 했다는 거예요. 돈을 달라고 할까, 여자를 달라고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아무래도 두 가지를 다 갖고 싶어가지고 빠른 속도로 두 가지를 한번 말하면 되겠다. 그래서 돈 여자를 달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냥 돌아버린 여자를 줬다는 거예요. 인간의 행복, 인간의 누림, 그것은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아야 우리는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불화관계에 있으면, 내가 마음으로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나는 그 모든 누림이 막혀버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그것은 회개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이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이킬 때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해 되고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그 모든 은총과 축복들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밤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진정 인생의 행복을 위하여 가장 귀중한 그 누림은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임을 깨우쳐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세상에 마음을 빼앗기고 재물에 정신이 팔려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졌을 때 하나님, 저희들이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왔사오니 예수님 십자가의 피로 저희들을 하나님과 화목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그 모든 것들을 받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총과 축복을 받아 주를 찬송하며 살아가게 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